오늘은 7월 23일 수요일 괴산장날입니다. 오늘 낮에 괴산군 괴산읍 동부리 개울 풍경입니다. 날은 좀 흐려 있고요. 바람은 이렇게 좀 불고 있습니다. 저 곳에 백로 한 마리가 혼자서 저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오늘 아직 괴산장날 그냥 치킨 영상을 찍지 못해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왔는데 개울이 저의 마음을 사로잡네요. 그래서 잠시 개울 풍경을 보여드리기 위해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이렇게 좀 살랑거리고 햇볕도 쨍쨍 나지 않으니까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얼른 그냥 치킨 매진돼서 살 수 없기 전에 얼른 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부리 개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